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4장 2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22쪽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2절부터 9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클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니라. 아멘. 빌립보서 4장 2절부터 9절은 교회의 하나됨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함을 상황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도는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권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그들 가운데 갈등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그 이름이 보여주는 것처럼 여성들입니다. 그 이유는 아마도 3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과 같이 바울 사도를 도와 복음 사역에 열심을 내다가 서로 의견이 맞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에게는 지금 갈등이 있고 그 영향력이 교회 안에 적지 않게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3장에서는 헬라파 유대교주의자들 때문에 교회가 어려움에 처하였음을 기록하였다면 4장에서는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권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여인들은 복음을 위해 수고한 자인 것은 확실합니다. 이어 사도는 이 복음을 위하여 수고한 다른 이들의 이름을 언급하며 그들이 생명책에 기록되었음을 말합니다. 이어서 교회 공동체가 기쁨의 공동체임을 사도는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이러한 기쁨을 유지하기 위해서 교회는 관용이 필수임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기쁨 대신 염려가 찾아오는 일이 교회 안에 생긴다면 이 염려를 멈추고 감사함으로 기도하여 하나님의 평강이 교회 가운데 머물게 해야 함을 함께 말합니다. 교회는 동시에 서로에게 행해야 할 덕목을 갖추어 행해야 합니다. 이 덕목은 사도가 빌립보 교회에 있을 때 보여준 것이고 가르쳐준 것입니다. 1차 수신자인 빌립보 교회에게 사도는 교회 안에 갈등이 있을 경우에도 기쁨을 잃지 않고 하나 되어야 하는 교회가 어떻게 하면 하나 되어서 평강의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것을 통하여서 2차 수신자인 우리 교회 안에 어떠한 갈등이 생긴다 하여도 주 안에서 굳게 서서 하나 되어야 하는 것이 바로 하나 되어 기쁨을 잃지 않는 것이 교회 공동체임을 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4장 4절에서 말하는 이 기쁨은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는 기쁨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죄인들이 은혜로 구원받아 모인 곳이기에 갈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올 때에 서로서로 관용을 베풀어 교회를 하나 되게 해야 합니다. 이때 교회는 주님의 재림으로 권면하며 하나됨이 깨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염려 가운데 있게 된다면 기쁨의 공동체인 교회는 그 염려를 멈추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교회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해야 합니다. 동시에 교회는 하나됨을 더 단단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지시하고 가르치는 대로 서로에게 덕을 베풀고 서로를 이해하고 아껴주고 사랑하고 세워가야 합니다. 개개인이 가진 기준과 기준이 만나면 갈등이 있을 수 있고 또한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됨이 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개인이 가진 기준과 관용이 만나면 그곳에는 하나됨이 있습니다. 관용은 하나됨의 마스터키입니다. 교회가 교회의 하나됨을 유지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도는 잘 조직된 군대의 행렬처럼, 잘 훈련된 운동팀처럼 하나됨을 유지하라고 1장에서 말하였습니다. 교회의 하나됨은 훈련이 필요합니다. 매사에 서로에게 더욱 덕을 베풀고 관용하기 위해 우리는 애를 써야 합니다. 이것을 교회는 기도하면서 훈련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가까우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의 사명 선언문처럼 우리는 항상 서로를 위로하고 서로를 세워주고 아껴주고 사랑하고 관용을 베풀면서 함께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이여 우리를 인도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하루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멘.